각오 한마디.
6판 다 이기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김도훈 선수 입장해주세요. 각오 한마디.
성열이 형 팔에 제 이름을 새기겠습니다.
아, 예. 백성열 선수 팔에 이름을 새겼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당겨야지. 좀 더. 돌려야지, 좀 더. 센터 살짝 이쪽 오른쪽으로. 그리고
야, 백성열 승. 자, 휴식 시간 2분 드립니다.
중원 빌딩이라고 거기 4층이에요.
백성열 화이팅!
도훈 화이팅! 다트 화이팅!
백성열 화이팅!
숄더 살짝만.
나이스!
자, 스트랩 매치.
조금 돌립시다. 돌리고 wrist만 볼게. 이제 살짝만 봅시다. 이렇게.
화이팅 눌러요! 눌러! 눌러요! 백성열 화이팅!
엘보 넘어가면 안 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요.
아직 시간 있어. 천천히.
천천히 가요. 형님 유리해요.
유리해 지금. 숄더 지금 숄더 올라가.
더 먹어. 더 올라타버려 그냥.
자, 백성열 승 2대 0.
찍어버려요! 백성열 화이팅!
화이팅!
말아버려요!
물려버려 화이팅!
지금 화이팅!
돌려버려 그냥 번개처럼 빵 때려.
이제 번개처럼 빠르게. 성열이 형 화이팅! 가요 그냥 가!
스트랩 매치.
성열이 형 화이팅!
도훈이 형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막았다! 아직이에요! 올라오면 돼! 올라와요! 올라와! 올라와요! 좋아 좋아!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자, 백성열 승 3대 0. 2분 드립니다.
나이스!
자, 백성열 승 4대 0. 2분 드립니다.
오른쪽으로. 그렇지.
가! 그렇지! 자꾸 찍어요 자꾸!
스트랩 매치.
김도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말 수 있다. 그리고 좋아 좋아 좋아! 올라올 수 있어요! 올라올 수 있어요!
나이스 데드!
올라와요, 올라와!
나이스 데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올라, 15번 올라와요!
김도훈 엘보 파워.
화이팅! 가요! 왔다! 왔다! 왔다!
가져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이스! 위로 타요, 위로! 아니야!
자, 백성열 승 5대0.
조금만 더, 그렇지.
나이스!
스트라이크 매치.
조금만. Wrist 조금만 더 성열이 그렇지.
가요! 땄다! 나이스, 나이스!
파이팅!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잡았다!
잡았어요. 도훈이 왔어요, 지금. 딸 수 있어!
나간다, 나간다. 나이스!
자, 백성열 승 6대0.